이승만은 자유대한민국을 다음 4대 기둥 위에 건국했습니다. 첫째, 자유민주주의. 둘째, 자유시장경제. 셋째, 한미동맹. 넷째, 기독교 입국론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김일성은 공산주의, 통제경제, 조중동맹, 주체사상, 주체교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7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세계 12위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인간이 가장 살기 힘든 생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역사의 시간이 심판을 내린 것입니다. 어떤 선택이 옳았는가를 건국 후 70여 년의 역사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화입니다. 이승만은 만민공동회에서 대중 앞에서 연설을 하곤 했습니다. 1만 명이나 모인 집회였습니다. 당시에 친러파가 장악하고 있던 시절이었는데요. 1898년 11월 21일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이승만이 궁궐 앞에서 군중을 모아놓고 정부를 개혁해야 한다라고 한창 연설을 하고 있을 때 보부상들이 그 집회를 습격한 것입니다. 당시 전국에 있던 보부상들이 러시아에게 뒷돈을 받고 만민공동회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어 싸움을 걸어온 것입니다. 집회는 순식간에 난장판이 됐고 몰려드는 보부상들 틈에 끼어 이승만도 주먹다짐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몽둥이를 들고 때로 덤비는 보부상들과의 싸움에서 3명이 즉사하고 많은 부상자가 생겼습니다. 사태가 마무리되고 인원 점검을 했는데 이승만이 없는 겁니다. 앞장서서 싸우다 사라졌으니 죽은 줄 알고 동지들이 슬픔에 잠겨 있는데 갑자기 살아서 나타났습니다. 이승만은 열심히 싸웠지만 때로 덤비는 무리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싸우다가 죽겠구나 싶어서 보부상들을 피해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 자신의 손을 덥석 잡으면서 이승만 씨, 그리로 가면 죽습니다. 살려거든 보부상들을 향해 뛰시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승만도 웬 이상한 사람이 희한한 소리 하네 라고 생각하며 뒤를 돌아봤는데 그곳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분명히 목소리가 들렸고 자신의 손목을 잡았던 감촉도 느꼈는데 아무도 없으니까 어리둥절했던 거죠. 말이 안 되는 거 알지만 왠지 그 말을 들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뭔가에 홀린 사람처럼 보부상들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갔습니다. 그때는 유명인이라 해도 얼굴은 잘 알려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었던 게 아니었기 때문이 말입니다. 아무튼 보부상들이 몰려오는 쪽으로 태연스레 지나가니까 보부상들이 저놈이 이쪽으로 오는 거 보니 시위대는 아닌가 보네 하며 오히려 길을 비켜줬고 위기에서 살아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도망갔다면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승만 자신도 이 사건을 매우 신기하게 여겼습니다. 내가 까딱 잘못하면 죽을 뻔했는데 죽음의 위기에서 나를 살려준 보이지 않는 손, 그 손의 정체는 누구일까? 이승만의 자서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부터 수도 없이 죽음의 위기를 겪었는데 그럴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이 나를 지켜줬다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일화입니다. 이승만은 고종폐해 운동을 벌이다가 1899년 1월 9일에 체포되고 맙니다. 그는 한성 감옥에서 하나님, 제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 조국을 구원하소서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감옥 안이 환히 비추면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는 그렇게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감옥에 있는 동안 아펜젤러, 언더우드, 벙커 등 여러 선교사들이 방문하고 함께 전도해서 이상재, 신흥우, 김정식 등 한성 감옥에 들어갔던 동료들이 하나둘 기독교로 개종했는데 한성 감옥에서만 40여 명이 기독교로 개종했고 이들은 훗날 대한민국을 세우는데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승만이 기독교로 개종했다는 소식을 듣고 선교사들은 매우 기뻐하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교육, 법률, 외교, 철학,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석학들이 쓴 책들을 감옥 안에 넣어 주었습니다.
기독교인이 된 이승만에게 찾아온 가장 큰 생각의 변화는 조선을 이끌어왔던 유교 이념과는 다른 새로운 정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가 미국과 영국처럼 개인의 권리를 존중하고 자유와 평등이 보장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면서 기독교 정신에 기초한 나라로 세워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꿈꿨던 기독교 입국은 기독교를 국교로 삼는 신정국가가 아니라 기독교적 가치인 자유와 평등이 실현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의미했습니다. 기독교 정신을 통해 한국을 개화시키고 개화된 한국인들을 통해 독립을 이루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이전까지의 군주제와 신분제를 무너뜨리는 무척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이승만과 그의 동지들은 또한 한성 감옥을 축복의 집, 즉 복당이라고 불렀습니다. 감옥에서 나온 이후 한성 감옥에서의 경험을 하나하나 따져보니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명성황후가 죽임을 당한 이후 신변의 위협을 느낀 고종 황제가 1896년부터 약 1년간 조선의 왕궁을 떠나 러시아 공사관에 피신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아관파천이라고 합니다. 아관파천 때 고종을 보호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한 선교사들이 고종에게 가서 이승만이라는 인재를 평생 감옥에서 썩히는 것은 국가적인 손실입니다. 나라의 장래를 위해 살려주십시오 라고 간청한 것입니다. 사방에서 구명활동을 벌이니 사형에서 무기징역으로, 무기징역에서 징역 10년으로 형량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한성 감옥에서 5년 7개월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1904년 8월 이승만은 드디어 감옥을 나오게 됩니다. 고종이 선교사들의 말을 들어준 것은 아관파천 때 고종의 생명을 보호해준 은인이 바로 미국 선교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선교사들은 고종이 잘 동안 밤새 곁을 지켜주었고 수라상에 독이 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먼저 먹으면서까지 고종을 잘 보호했습니다. 이후 그는 대한민국의 밀사로 미국에 가고 이미 미일간 조선을 일본의 보호국으로 만드는 데 동의한다는 내용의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 1905년 7년에 체결된 이후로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노력합니다. 세 번째 일화입니다. 이승만은 1933년 2월에 만국평화회의가 열리는 스위스의 제네바의 임시정부의 대표로 참석하기 위해 갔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조직적인 반대로 회의장에 들어가지 못하고 호텔에서 식사를 하는데 호텔 보이의 권유로 한 모녀와의 합석을 요청받고 이를 수락합니다. 그곳에서의 식사 만남을 통해서 오스트리아의 한 여인과 사랑에 빠집니다. 그 여인은 이승만의 해박한 국제적인 안목과 지식, 뛰어난 영어 실력과 인간성, 왠지 모를 매력에 빠져서 사랑에 빠지는데 이를 본 어머니가 일주일 여행 일정을 당겨서 3일 만에 딸을 본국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해 1933년 7월 이승만은 소련의 모스크바의 국제대회에 임시정부 대표로 일본의 침략을 세계에 알리려고 참석차 갔다가 이번에도 일본의 반대로 회의에 참석을 못합니다. 기차로 제네바로 갔다가 비행기로 오스트리아 비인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지난번에 만나 사랑에 빠졌던 여인을 만나 프로포즈를 받는데 그녀가 프란체스카입니다. 나이가 많다며 청혼을 받아주지 않는 이승만에게 자기를 비서로 써달라며 이미 국제 타이피스트 자격증과 영어 통역사 자격이 있다고 프란체스카는 말합니다. 둘 사이의 사랑의 결실은 결국 1934년 미국 뉴욕 클레어몬트 호텔에서 결혼식을 하고는 어머니가 이승만에게 준 빚을 선물로 프란체스카에게 주고 하와이로 갑니다.
프란체스카는 호주댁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우리 국민이 오스트리아를 오스트레일리아로 혼동한 데서 유래합니다. 한복을 사랑하고 김치를 담그는 법을 배운 그녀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인 이승만 대통령 곁에서 그녀의 말대로 비서 역할을 하면서 일본의 군국주의를 폭로하는 일본 침략기를 영어로 출간하였는데 Japan Inside Out이 그것입니다. 이 책은 프란체스카의 손끝에서 태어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 하와이로 갔을 때 죽을 때까지 이 대통령을 곁에서 지키며 간병하였고 오스트리아로 돌아간 후에 1970년 한국 정부의 배려로 귀국하여 양자 이인수 내외와 이화장에서 함께 살았습니다.